자, 지금 얘는요. x는 a에서 아예 정의되지 않았다. x는 a를 대입할 수 없죠? 여기서는 지금 함수값하고 a를 집어넣은 값하고 극한값이 지금 똑같아요. 여기는요. 함수값은 베타인데 극한값은 알파인 거죠. 두 개가 다릅니다. 자, 그래도요, 극한은 존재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x가 한없이 a로 가까이 갈 때, a로 가까이 갈 때 극한은 전부 다 알파예요. 얘도 그렇고, 또 a로 가까이 갈 때 알파가 되죠. 함수값이 있건 없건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무조건 알파예요. 그러니까 세 개 다 공통으로 말할 수 있는 게, 세 개 다 공통으로 말할 수 있는 게, 아, 함수값이 있건 없건 간에 좌우 극한이 같으므로, 좌우 극한이 같으므로 우리가 그 극한값을 알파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정의가 되어 있지 않아도 좌우 극한만 같으면, 함수값이 극한값과 같아도 좌우 같으니까 무조건 얘는 극한값 존재하는 거고, 얘는 함수값이 다르더라도 다르더라도 극한값은 존재한다. 그것은 알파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